자, 이번 단원에서는 피부에 대해서, 자, 피부로 느끼는 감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피부로 느끼는 거는 아픈 거, 뭐 딱딱하다, 부드럽다, 뭐 촉촉하다, 뭐 여러 가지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부터 뭐라고 하냐면 피부 감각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피부 감각은요, 이 피부에 존재하는 그 감각점에 의해서 우리가 감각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 감각점은 뭐 접촉하는 거, 그냥 닿는 거죠. 그 다음에 누르는 거, 자, 압박하는 거, 아프죠. 또 이렇게 따갑게 막 아픈 거 있죠. 자, 통증. 그 다음에 따뜻한 거, 뭐 뜨겁고, 그 다음에 약간 차가운 거, 이런 것들을 뭘로 받아들인다? 자, 자극으로 받아들인다. 그래서 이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뭐가 존재한다? 감각점들이 자, 피부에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배웠었죠? 우리가 뭔가 느꼈다 이런 거는 무조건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래서 뇌까지 가야 되죠. 그래서 피부 감각 신경을 통해서 어디로 가야 된다? 자, 뇌로 가야만이 자, 우리가 이제 느끼는 거죠. 뭐 뜨겁구나, 아프구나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우리 피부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지금 이 5가지 있죠. 이걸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접촉하는 거, 압박하는 거, 통증, 그 다음에 따뜻함, 차가움 이런 것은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피부로 우리가 사실 둘러싸여 있죠. 그럼 피부가 손이든 발이든 뭐 어디, 뭐 배든 그 다음에 얼굴이든 모두 다 똑같이 느끼느냐? 그건 아니죠. 우리가 살 중에서도 좀 더 예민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감각점들이 다 분포에 돼 있긴 하지만 우리 몸의 어느 부분인지에 따라서 감각점이 좀 다르게 분포돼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감각점이 좀 이렇게 많이 분포돼 있으면 여기는 예민하겠죠. 감각점이 조금만 분포돼 있으면 여기는 좀 덜 예민하다. 이쪽은 덜 예민하겠죠. 자, 그래서 사실 감각점은 고르게 분포되어 있진 않습니다. 완전히 고르게 분포되어 있진 않고요. 많은 곳도 있고 적은 곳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피부 감각의 종류 5가지 하고요. 피부 감각을 느끼는 그 경로 있죠. 뭐 신경을 통해서 뇌까지 간다. 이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